안녕하세요. 하이카 중고차 안재현 팀장입니다. 오늘 1분 중고차 추천 차량 BMW 7 시리즈 코드명 G11이고요. 730D xDrive입니다. 16년형이고 현재 키로수 11만 킬로, 현재가 4,650만원, 전국 최저가입니다. 외관 검정색이고요. 광택 상품은 완벽하게 끝났고 오래된 차가 아니기 때문에 아직 굉장히 깨끗합니다. 가죽 상태 굉장히 좋고요. 고급 가죽 들어가 있습니다. 뒷좌석도 굉장히 상태 좋습니다. 반자율주행 가능한 핸들 들어가 있고요. 실내 상태 굉장히 고급스럽고 깨끗합니다. 현재 키로수 11만 5천 킬로. iDrive 들어가 있고요. 에어 서스펜션, around view, drive mode selector, 전자식 parking brake, auto hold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선루프 들어가 있고요. 풀 오토 에어컨, 순정 내비게이션, stop and go, 반자율주행 버튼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다 들어가 있습니다. HUD 들어가 있고요. 2열, 4열까지 공조기 모두 들어가 있고 고급 스피커 들어가 있습니다. 열선 핸들 들어가 있고요. 뒷좌석 조절도 가능합니다. Around view 들어가 있고요. 하이패스 들어가 있습니다. 타이어 상태 80% 이상 남았고요. 엔진룸 잘 정리되어 있습니다. 어떤 옵션을 상상하시든 거의 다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튜닝 특별 이력, 용도 변경 이력 전혀 없고요. 운전석, 조수석, 앞펜다 단순 교환만 있습니다. 당연히 무사고 차량이고요. 7 시리즈 추천드렸습니다. 현재 차량 전국에서 20만 넘는 차량들 제외하고 전국 최저가입니다. BMW에서 가장 좋은 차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이상입니다. 이 차량에 대해서 더 궁금하시거나 알고 싶으신 거 댓글이나 전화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